안녕하세요. 타로플로의 플로입니다. 오늘 리딩해볼 주제는 그곳으로 이동하면 어떨까? 입니다. 자, 생각하신 곳으로 이동을 했을 때 나의 가장 잘 풀려나가는 모습 한번 상상을 해주시고 카드를 뽑아볼게요. 3초 드릴게요. 가장 눈에 띄는 카드 한 장을 골라볼게요. 자, 1번 뽑아주신 분들 리딩 해볼게요. 자, 그곳으로 이동을 했을 때 어떨까? 자, The Fool 카드, 0번 카드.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왔어요. 지금 무언가를 지금 계신 곳에서 다 정리를 하고 새롭게 이동을 하시고 싶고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으시다면 그곳으로 가는 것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해볼게요. 그곳으로 옮겨가셨을 때 조금 더 나의 주관과 나의 뜻을 펼치면서 나갈 수 있는 모습이 보여요. 자, 3번 카드. 자, 지금 그 생각하신 곳 말고도 또 다른 무언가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그곳에서 그 두 가지 중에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계신데, 지금 섣불리 지금 생각하신 그곳을 선택하시기보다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4번 카드. 자, 지금 이동하시려는 그 곳이 굉장히 경쟁률이 센가 봐요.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의 곳, 하나의 어떤 직함, 그 위치, 집을 두고 굉장히 경쟁이 조금 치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